안녕하세요. 압구정아이비성형외과 최석훈입니다. 오늘은 내시경 이마거상, 이 내시경 이마거상에 대한 이렇게 경과라든지 뭐 이런 걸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요. 어, 내시경 이마거상 수술은 뭐, 뭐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워낙 절개도 적고 그래서 어, 바깥에서 상처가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어차피 처음에는 좀 붓고 그런 게 있겠죠. 그래서 그걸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, 어, 내시경 이마거상은 처음에 수술을 하고 나면은 이제 붕대를 좀 감고 계셔야 돼요. 저희가 보형물을, 이마 보형물을 같이 썼을 때는 보통 삼 일 정도 이마를 감고, 어, 그렇지 않은 경우는 보통 이틀 정도 감죠. 뭐 이, 삼 일 정도 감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저희가 뭐 붕대를 감는 건 아니고, 저희가 이렇게 그 코반이라고 헤어밴드 같이 생긴 게 있습니다. 그런 거를 좀 감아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보통 한 사 일 정도 지나면 머리 감으셔도 괜찮습니다. 뭐 물 닿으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렇지 않고요. 한 사 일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 이제 방수 효과는 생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머리 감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렇게 그 절개한 부분을 이렇게 꼬매 놓는데, 저희가 두피는 실로 꼬매지 않아요. 두피는 실로 꼬매게 되면은 목은 손상이 더 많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스테이플러라고 그 호치키스 같이 비슷한 금속 같이 된 거로 이렇게 잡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해놓고 보통 이 주 후에 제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어, 이마거상술은 사실은 눈 부위 쪽도 수술이 들어갑니다. 눈썹 아래쪽에 거의 일, 이 센티미터까지 밑으로 내려와, 그 수술 부위가 내려오게 되거든요. 그거 자체로도 눈이 많이 붓긴 하는데, 그것뿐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붕대로 이렇게 이마를 눌러 놓으니까 우리가 풍선 꾹 누르면 이렇게 부풀어 오르죠. 그런 식으로 이마를 눌러 놓기 때문에 눈이나 이런 데가 굉장히 많이 부어요. 눈은 많이 붓고, 그리고 얼굴도 붓습니다. 그래서 그 붓는 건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, 저희가 이마거상 수술을 하고 나면은 보통 한 달 반 정도 되면 이제 다른 사람들이 어, 뭐 좀 알아보세요. 뭐 좋아졌네? 어, 젊어졌네? 뭐 눈이 커졌네? 뭐 이런 식으로 그 정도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. 한 이 주만 돼도 뭐 다른 사람 잘 못하는데 한 달 반 정도 되면 이제 그때는 정말 남들한테 뭔가 칭찬 같은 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정도 시간은 좀 걸린다고 생각을 좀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마거상 하실 때 이제 그 겪으실 수 있는 어떤 뭐 조금 안 좋은 거 이런 걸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첫 번째로는 수술한 당일날 약간 토하거나 이렇게 메스꺼하거나 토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한 열 분 수술하면 한 분 정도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, 어, 이마를 건드리면은 그런 증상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는 뭐 특별히 걱정하실 건 없고, 보통 그 다음날 되면 괜찮아지고, 근데 한 번 생기면은 그 다음날까지는 조금 고생하신다. 요건 좀 생각하셔야 될 거고, 대부분은 안 겪긴 하세요. 그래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린 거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수술하고 나면 우리가 이 두정부라고 하죠. 이 부분에 이제 감각이 무뎌지거나 이렇게 좀 이렇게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.
그리고 이제 뭐 수술하고 나서 한쪽 눈썹이 이렇게 좀 덜 올라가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고요. 이런 것들은 보통 한 달 반이 지나면 백 퍼센트 돌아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좀 겪으실 수도 있는데, 어, 물론 이것도 다 겪지는 않으세요. 한 열 분 중에 한 뭐 두세 분 정도 겪으시니까 대부분 안 겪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어, 저희가 내시경 수술을 할 때는 저희가 들여다보면서 신경이나 이런 혈관 같은 걸 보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걸 끊어먹거나 그럴 일이 없죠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수술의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어, 보통 한 달 반 정도 지나면 백 퍼센트 돌아옵니다. 제가 왜 그 수술하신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꼭 드리냐면, 이게 알고 당하면 겁이 안 나요. 이렇게 뭔가 이런 거 올 수 있다라고 미리 설명을 드리면 겁이 안 나는데, 어, 얘기를 안 드렸는데 그런 걸 겪으시면은 약간, 어, 이게 진짜 괜찮은 건가 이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어서 항상 저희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마찬가지로 이마 내시경도 뭐 육 개월 정도 지나야 이제 그 완전히 좋아지긴 하지만 한 이 주 정도 되면 어느 정도 괜찮아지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달 반 정도 되면 이제 남들한테 좋은 얘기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마 내시경 수술은 제가 항상 뭐 주의를 드리지만 너무 멀쩡해요. 겉으로 보기에 너무 멀쩡해서, 왜냐면 절개가 거의 없잖아요. 뭐 그렇기 때문에 수술은 정말 이렇게 넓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절개가 별로 없기 때문에 되게 쉽게 생각하시고 막 이렇게 막 만지고 그러시는 분들 있어요. 그러면 안 되죠. 이거는 겉으로는 멀쩡할 뿐이지만 속에는 다 상처이기 때문에 정말 애기 다루듯이, 신생아 우리 조심조심 만지듯이 보통 그렇게 좀 하셔야 됩니다. 어, 뭐 경과들 궁금해 많이 하셔서 뭐 또 다른 수술의 경과에 대해서도 제가 또 설명 좀 드릴게요. 예, 감사합니다.